자, 비스트레이드 최고점 62초 빌드입니다. 기존에 했던 빌드보다 세팅을 좀 더 바꾸고 좀 더 0.1초까지 정말 타이밍을 맞춰서 클리어한 영상인데 잡기술이나 여러분들한테 팁도 영상 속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제가 이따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 이 영상 보기 전에 아마도 이런 고스펙이 안되는 분들, 아직 클리어가 안된다, 기록 단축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과전류 덱을 one deck으로 써서 클리어하거나 아니면 불속성이랑 이렇게 땅속성, 물속성 섞은 두 덱으로 하는 게 저는 가장 기록 단축하는데 좋았습니다. 자, 제 부계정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편하게 one deck으로 클리어할 수 있는 방법은 산호초, 담비, 레모네이드, 그리고 트위즐하고 버닝이 없는 분들은 뇌신, 그 다음에 버닝 있으시면 버닝 쓰는 게 더 좋습니다. 무오시 보물에다가 호루라기는 뇌신하고 뭐 레모네이드 또는 버닝하고 레모네이드 그렇게 받으면 되고요. 당연히 버닝 같은 경우에는 라즈베리랑 불속성, 그리고 뇌신 같은 경우에는 라즈베리랑 뭐 전기속성 줬는데 애플젤리 섞는 게 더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도 깨지는 거 확인하려고 한 거고요. 레모네이드는 당연히 전기속성 피해 증가랑 쿨토핑, 그 다음에 트위즐은 쿨 최대한 많이 주면서 애플젤리 섞어주고, 담비는 쿨, 산호초도 쿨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이게 클리어가 안 되는 분들 중에 이유 중에 하나가 산호초가 죽는다는 분들이 가장 많았어요. 산호초 죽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쿨을 최대한 높게 많이 주세요. 쿨토핑에서 보션 쿨, 비스킷도 쿨타임을 최대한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담비도 최대한 쿨타임 높게 세팅해 주시면 죽는 게 해결될 거고요. 자, 만약에 불속성으로 나는 만들겠다 하시는 분들은 타르트 타탕, 성게맛 쿠키 두 가지 넣어서 버닝하고 같이 쓰셔도 되고요. 자, 그럴 때는 가운데 조합에 물속성 하나랑 바다요정이나 블랙펄, 뭐 캡틴 캐비어, 땅속성으로는 여러분들이 골드치즈 반드시 넣어주시고 나머지 땅속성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가운데 교체하는 용도는 주먹 게이지를 채우는 용도라 뭐 크게 중요하지는 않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클리어는 했고 기록 경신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불속성 덱으로 맞추시는 게 가장 이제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덱은 물속성과 땅속성 섞어줬고요. 세팅 자체는 전에 64초 빌드보다 좀 더 제가 깎아냈는데 좀 세팅을 미세하게 조정했습니다. 일단 마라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불속성 피해 증가가 당연히 좋고요. 공속은 필요 없습니다. 쿨 공치, 쿨토핑 넣어서 최종적으로 권장하는 거는 10% 이상, 나머지는 치확 신경 써주면서 30%대 맞췄고요. 버닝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쿨 높게, 여기에 제가 뭐 쿨토핑도 섞어보고 다른 거 다 해봤는데 라즈베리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부옵션으로는 쿨 최대한 높게, 공치, 해주시면 되고, 성게는 얘 자체가 딜을 엄청나게 폭딜을 넣는 역할보다도 버프 주면서 스킬 자주 쓰는 게 중요하고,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칼타임으로 맞추는 한 가지 구간이 있는데 그걸 위해서 쿨을 미세하게 조정을 한 거고요. 당연히 비스킷도 불속성이나 쿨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타르트 타탕도 라즈베리 아닙니다. 쿨토핑으로 해서 16.7% 이상 넘겨주시면 일반 쿨타임, 스킬 쿨타임이 줄어들기 때문에 이따 마지막에 제가 이렇게 높게 맞춘 이유가 나옵니다. 네, 그거 위에서 이렇게 맞춘 거고요. 애플젤리를 섞어준 이유는 마라맛 쿠키 30강 자체가 불속성 치명타 피해량 증가하기 때문에 라즈베리보다는 애플젤리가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슈크림은 치확 50%만 저는 챙겨주면서 다 최대한 쿨 높게 맞춰줬습니다. 자, 두 번째 덱은 딜 자체가 처음에 들어가는 게 중요해서 모짜렐라랑 바스크치즈, 여러분들이 뭐 땅속성 이렇게 안 맞춰줘도 됩니다. 그냥 쿨 높게 해도 되고요. 치명타율 높게 해서 라즈베리 세팅해줘도 되고, 쿨타임은 딱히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쿨 아예 없어도 상관없어요. 자, 그래서 골드치즈는 쿨타임을 10.3% 이상 해서 시작 쿨타임을 1초 줄였습니다. 4초에서 3초로 일부러 바꿨고요. 딜 부족하신 분들은 5 라즈베리 하시면 됩니다. 비스킷은 땅 속성으로 맞춰줬고, 바다요정은 최대한 쿨 높게 뭐 쿨토핑이랑 라즈랑 섞어서 쿨타임으로 맞춰줬고, 그 다음에 담배는 최대한 그냥 쿨 높게. 아, 댓글에 마라마 마탕 만들어야 되네 하시는데, 마라 마탕을 만들 땐 30강 아니면 의미가 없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궁금한 게 슈크림 대신에 담비 또는 산호초가 더 좋지 않냐? 다 해봤습니다. 다 해봤는데 슈크림이 가장 빨라요. 압도적으로 빠릅니다. 한 5초 이상 빠릅니다. 처음에는 이거 전부 다 연타해서 누릅니다. 자, 여기서 누를 때 이제 일반적으로 딜이 좀 부족하신 분들도 어느 정도까지는 여러분 다 이 첫 페이지는 죽이냐면 아마 버닝 이 불덩이가 떨어지는 순간 대부분 죽일 수 있고요. 좀 더 딜이 높으신 분들은 불덩이 떨어지기 전에 타르트타탕이 스킬 쓰는 순간 잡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이제 잔기술 하나가 여러분들 기록 단축 위해서, 자, 이거 잡고 이제 화면 전환될 때 이 화면이 다 가려지거든요. 그때 가만히 있지 마시고 여기 부분, 전투하기 지금 화면에 보이는 부분을 손가락에 대고 이제 화면이 없어지거든요. 그 손가락 댄 부분을 두 번 터치하면은 교체가 됩니다. 장면 전환할 때 덱교체가 되니까 이거 꼭 활용해 주시고, 자, 그 장면 전환할 때도 덱교체를 일찍 하면은 시작 쿨타임 자체가 계속 흘러가기 때문에 바로 보스랑 대면했을 때 스킬을 일찍 쓸 수가 있어요. 자, 처음에는 스킬 전부 다 쓰고, 자, 저 같은 경우는 일부러 첫 스킬 한 바퀴에 이거 터지도록 세팅을 한 건데 이거 안 터져도 상관없습니다. 기록은 비슷하게 나올 수 있어요. 자, 만약에 이걸 안 터졌어요 하시는 분들은 바다요정 그대로 스킬 써서 이거 터트리면 됩니다. 아니면 바다요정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캡틴 캐비어 써도 상관없습니다. 처음에 얘가 안 깨지고 두 번째 얘가 먼저 깨지면 장면 전환되자마자 바로 골드치즈 스킬을 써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스킬 쓰지 말고 골드치즈만. 왜냐면 얘네가 스킬 써버리면 장면 전환이 되면서 골드치즈 스킬 쓸 때 이 게이지가 차야 되는데 안 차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골드치즈만. 자, 여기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일찍 교체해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일찍 교체하면은 다음 phase에서 이 보스가 이제 보호막 상태, 그로기 상태가 다 끝나기 전에 피를 16,000까지 깎아내야 되는데 26,000까지 깎아내야 되는데 그걸 못하면은 이 phase로 또 넘어옵니다. 그래서 최적화하는 타이밍이 정확히 7.5초예요. 자, 7.5초 느낌적인 느낌으로 딱 이때 스킬을 쓰고, 네. 자, 여기도 이 영상 댓글 보니까, 아니, 러너님은 어떻게 저렇게 타스보호막 저렇게 빨리 치냐, 빨리 없애냐. 자, 여러분들 핸드폰으로도 가능한데 어떻게 하냐면은 저 이제 장면이 전환되면은 손가락 5개, 양쪽 손가락 5개로 화면을 전부 다 연타하세요. 그러면 보호막 5개가 없어집니다. 양쪽 각각. 그러니까 하나로만 연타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 따다닥 치지 마시고 손가락 5개로 다 눌러보세요. 그러면 그냥 0.1초 만에 여러분들도 없어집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서 바로 골드치즈랑 나머지 스킬 다 써주시고, 자, 그 다음에 아직 교체가 안 됐죠? 자, 그 여유되는 동안에 이 주먹을 써주는데 조심해야 될 거는 이 주먹을 급하게 빠르게 누르거나 두 번 누르면 동시에 두 개가 깎이면서 딜이 한 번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주먹을 쓸 때는, 자, 맨 처음에 빨간색이 닳고, 이 닳고 나서 또 한 번 천천히 눌러줘야 돼요. 자, 이거 두 번 눌러주고 다시 교체. 자, 이거 교체해서 이제 스킬을 다 써주시고, 자, 중요한 건 이 게이지가 다 차기 전에 26,000까지 빨리 가야 돼요. 그래서 요 주먹도 바로 써주고, 자, 요 보이면, 자, 이 게이지가 다 차고 나면 이제 망하는 판이거든요. 근데 이거 차기 전에 26,000을 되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막 할 타이밍으로 이제 차기 바로 직전에 타르트 딜이 들어가서 다음 페이지로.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타르트를 굳이 라지를 안 쓰고 쿨로 쓰는 이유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번개도, 아니, 성게맛 쿠키도 왜 쿨을 좀 많이 줬냐면, 여기 지나면 그로기 상태가 중간 단계 상태가 되거든요. 자, 이 상태가 되면 이제 성게가 조금 일찍 나가긴 했는데, 자, 이 동안에 성게 스킬이 나갑니다. 그러면서 이 상태에서는 딜이 안 들어가는 무적 상태거든요. 근데 이게 딱 변신이 풀리는 이 순간에 딱 그 터지면서 딜이 살짝 들어가는, 쿨 손해는 안 보면서 딜을 조금 더 넣을 수 있는 상태. 자, 그리고 타르트를 쿨을 조금 더 준 이유, 일반 쿨 타임을 1초 줄이면서, 자, 여기서, 자, 타르트가 지금 이 상태를, 이 타임을 정말 맞추려고 일부러 쿨을 줄인 거예요. 보호막이랑 타르트가 나왔을 때 스킬 타이밍이랑 정확히 일치하면 이 보호막이 타르트 스킬에 한 번에 터져요. 이렇게. 이거를 제가 맞추려고 정말 깎고 계속 깎고 맞춰 봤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칼같이 맞춰서 1분 2초 타임 클리어가 가능하고요. 자, 결론적으로 어차피 추후에 마스터 모드가 나올 겁니다. 근데 뭐 마스터 모드도 제가 저번 미스틱 플라워 때 비스트 레이드 때도 마스터 모드 최종적으로 1등으로 마감할 때도 빌드 제가 연구할 때 느낀 점은 기존에서 크게 바뀌진 않아요. 뭐 어차피 힐러가 더 추가되거나 지금 이 기믹 자체는 거의 다 똑같이 넘어가기 때문에 불속성은 아마 그대로 쓰지 않을까, 뭐 그렇게 예상이 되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다른 건 몰라요. 다른 쿠키들은 솔직히 안 쓸 수도 있는데 버닝만큼은 제가 볼 땐 무조건 쓸 것 같아서 불속성 피해 증가, 요거랑 그다음에 땅속성은 골드치즈 각성되면은 무조건 쓸 것 같아서 이거 두 개만큼은 핵심적이니까 이거는 꼭 파밍을 해주시고, 마라는 마탕 30강 아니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게 30강부터 불속성 피해 증가가, 치명타 피해 증가가 생기기 때문에 그냥 어설프게 10강 20강은 의미가 없다. 차라리 마라를 못 써요 하시는 분들은 뭐 차라리 산호초나 지원형 힐러를 쓰는 게 훨씬 더 좋지 않나. 자, 아무튼 비스트레이드 고인물 완결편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이번 영상이 비스트레이드 아마 최종편이 되지 않을까. 깨기 쉬운 방법, 고인물 버전 두 개 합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